자, 안녕하십니까. 내일 대응전략 좀 보겠습니다. 어, 내일이 십이월 이십일일이고 올해 거래일수가 이제 어, 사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어, 연말로 가면서 장세가 좀 많이 꼬여가지고 좀 힘듭니다. 다들 똑같이 힘든 입장 다 이해 갑니다. 자, 어쨌든 조정은 분명히 막바지 구간이 맞는데, 음, 좀 시장이 좀 안타깝습니다. 미증시를 전혀 따라가지 못하고 있고, 국내 증시 혼자, 어, 바닥권을 계속 헤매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잘 생각해 보시면 분명히 기회는 맞습니다. 그죠? 내년도로 계산했을 때는 예, 분명히 기회가 맞습니다. 어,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피는 오파동을 향해서 내년에 분명히 가긴 갈 건데 연말에서 어, 좀 걸려가지고 조정 조금 길게 받고 있습니다. 자, 그냥 코스닥만 얘기하면 뭐 여러분들 다 쉽게 이해하리라 봅니다. 이게 지금 문제죠, 그죠? 근데 조만간에 이제 오늘, 오늘은 이제 끝났고 내일하고 모레 이틀 남았는데 이틀간, 어, 얘가 이제 조정을 어떻게, 어, 마무리하는지 거기에 있는 관건이 있는데, 자, 요렇게 보시면 돼요. 음, 여기서 원래는, 어, 여기서, 여기서 치고 나갔어야 되는 게 맞는데, 어, 가지 못하고 지금 뒷밖으로 밀린 거죠, 그죠? 뒷밖으로 조금 빠졌습니다. 이렇게 트렌드로 그리면, 음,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좀 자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건너뛰었을 때 분명히 이십에서 올라 태우고 내달렸어야 되는 게 맞는데, 예, 뒤로 다시 빠꾸를 했습니다. 오늘도 뭐, 어, 종가 저가로 좀 밀리고 끝났는데, 음, 이렇게 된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더 빠질 수 있다라는 게 이제 나오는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유라고 굳이 단다 그러면은 개인들 신용잔고 물량이 너무 많다라는 거, 그 외에는 없습니다. 시장 약재는. 자, 요 앞 저점이 칠백사십 포인트 정도가 될 거예요. 어, 칠백사십 포인트. 자, 요거를 한 번 정도 이탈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요거. 그죠? 어, 이탈시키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신용잔고, 그러니까 개인들이 신용으로 갖다가 매수했던, 예, 그 물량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게 투매를 불러일으키는 거죠. 쉽게 해가지고. 어? 투매. 그래서 그거를 역발상으로 생각하셔가지고, 음, 저점 매수 기회로 삼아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이제 칠백사십 포인트라고 가정을 하고, 어, 여기 칠백사십 포인트를 한번 깨면 그때서부터 잘 보셔야 됩니다. 어? 칠백사십 포인트를 한번 직접적으로 좀 깨준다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잘 보셔야 되는데, 뭘 잘 보셔야 되냐면, 어, 기관 배팅이 요번에 굉장히 세게 들어왔어요. 기관 배팅. 자, 여기를 보시면 투자자 여기 보면은 최근 코스닥, 코스닥은 여기고, 여기 여기 코스피를 보면 여기 어마어마하게 지금 예, 기관 배팅이 들어온 게 보입니다. 작정하고 들어온 건데 얘네들도 다 물리게 돼 있는 그런 형국이 되는 거죠. 어? 다 물리게 됩니다. 최근에 들어온 기관들은 다 물리게 되죠. 근데 분명히 내년에 어, 일월 달부터 이월 달까지 코스닥 쪽에 좋은 시나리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막바지 좋은 기회라고만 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좀 아쉬운 거는 너무 징그럽게 잡아 누르고, 음, 한 번 더 이제 개인들 물량이 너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거 이제 털기 위한 그 작업 때문에 힘들게 하고 있는데 좀 짜증나는 거죠. 그죠? 자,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은 그냥 쉽게 생각하셔가지고 대표 세 개만 보시면 되죠. 음, 코스닥의 대표 셀트리온 세 개, 삼 인방만 봐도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여기 보시면 기관들 여기 물량 최근에 이렇게 대량 물량 이렇게 들어온 거 봅니다. 여기, 여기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시총 이 등입니다. 이 등. 셀트리온 시가총액 일 등이죠. 그죠? 이게 엄청나게 들어온 거 최근에 들어온 물량이 보입니다. 그죠? 이게 엄청, 어, 엄청난 물량이 지금 여기 기관들이 다 물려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빠져도 얼마 못 빠져요. 음, 앞접전 정도 테스트하는 정도. 지수는 칠백사십일 번 슬쩍 한번 깨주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로스컷이다 이런 것들이 좀 나오겠죠. 개인들 물량이. 예, 그거를 좀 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 그러면 칠백사십 빠졌을 때 뭐, 무엇을 확인하냐면 기관들이 물리게 된다 그랬죠. 그죠? 어? 기관들이 엄청난 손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기관들 배팅이 들어오는지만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는 여기서 기관 배팅이 들어오고, 음, 그러니까 이 지수 따지면은 칠백사십 포인트를 깼다가 꼬리 길게 달고 뭐 양봉을 만들든지 어쨌든, 어, 대표 업종에서 기관 매수가 저점 매수가 들어오면은 그때가 매수 급소가 됩니다. 내일 아니면 모레, 이틀 남았습니다. 이틀. 내일 한 방에 내려올 수도 있고 모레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저점이 칠백사십 포인트를 한번 기습적으로 깨는 자리에 여기서 기관 배팅이 들어온다면 그게 바로 최저점 급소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육십일선을 깨고 뭐 이런 건 아니고요. 앞 저점만 깨져도 예, 물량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신용 잔고 물량에 개인들 물량이 나오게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음, 아무튼 여기를 좋은 기회로 삼으시면 되는 부분이고, 요 저점을 갖다가 한 번 정도 직접적으로 뺐을 때 여기 깨지면 꼬리가 순식간에 금방 달고 올라오게 됩니다. 요 타이밍을 노리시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제약바이오주들이 지금 코스닥의 대부분인데 그 종목들의 기관들이 엄청난 물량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수급이 다시 강하게 좀 들어오는지만 체크하시면 아마 일월달 겨냥해 가지고는 어, 엄청나게 좋은 기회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이렇게만 생각하시고, 그리고 이제 음 제가 이제 두 종목 이제 애니젠하고 녹십자랩셀, 자, 요 정도 이제 이 저점을 깼을 때 얘네들이 저점을 깨느냐 이제 그거를 이제 보셔야 되는 부분인데, 일단 리스크 관리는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비중이 얼마 안 된다 그러면 타이밍을 노리는 게 맞아요. 타이밍. 어, 코스닥이 칠백사십 포인트를 깨고 쑥 밀 때 여기서 이제 꼬리 달고 올라올 때, 그럴 때 이제 기관 수급이 들어오면 그때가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앞저점을 깨면 리스크 관리는 해줘야 되는 게 분명히 맞는 거고요. 어, 예로 따지면은 뭐 삼만 팔천 원 전후, 어, 지금 뭐 얼마라고 정확히 얘기하기도 참 애매모호합니다. 그냥 얘를 봐야지 답이 나오기 때문에, 음, 애니젠도 마찬가지고 앞저점을 깬다라면 리스크 관리 해야 되는 부분이고, 얘가 뭐 이만 원까지 온다 뭐 그런 생각은 안 하고요. 뭐 이만 천 원대, 아, 요 정도 전후, 음, 요거를 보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 저점을 깨면 얘네들도 저점 이탈이 되, 어, 되기 때문에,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개인들 손절 물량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리스크 관리 한번 하시고 다시 잡으시라고. 뭐 추가 매수 여력이 된다 그러면 기다렸다 잡으시면 되는 부분이고, 어, 이거, 이거 잘 보고 계셨다가, 자, 그겁니다. 그래서, 어, 자금 사정을 고려하셔가지고 리스크 관리했다가 절대, 어, 버리지 말고, 종목들을 버리지 말란 얘기예요. 버리지 말고 다시 잡아가지고 오히려 더 큰 수익으로, 음, 보고 나오셔야 됩니다. 아직까지는 단 한 번도 반등 파동이 없어요. 이 시장 눈치를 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반등 파동이 뭐 올 연말부터 시작이 되든 내년에 초가 되든 나오긴 나와야 됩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뭐 전수반 회원들한테 얘기해드렸지만, 어, 무료 추천, 아, 들리는 이 자리에서는 얘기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코스닥 시장의 시나리오가 내년에 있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내년 일월달 초부터 해가지고 이월달까지 음, 시나리오가 굵직한 게 한 세 가지 정도가 있기 때문에 분명 제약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다시 한번 강하게 들어와야 됩니다. 자, 그 정도만 생각하시고 대응만 좀 잘해주시면 됩니다. 애니젠, 녹십자랩셀, 랩셀 앞저점 깨지면 리스크 관리만 좀 하셨다가, 어, 코스닥이 칠백사십 포인트 밑에서 꼬리가 달고 올라오면은 그때 이제 기관들이 매수를 했나 안 했나만 체크하고 매수했으면 따라서, 어, 추가로 잡아가지고 개기시면 오히려 큰 수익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저점을 깨게 되면, 어, 반등파의 매도치가 조금 떨어지게 되죠. 어, 그, 그것만 이제 좀 참고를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어쨌든 손실 보고 나올 그런 건 아닙니다. 어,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음, 나중에 저점 나오면은 그때 이제 매도가 자세하게 좀 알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만 하고요. 내일 관심 정보 하나만 드릴게요. 또 심심하실 것 같아서. 어, 씨티씨바이오 오늘 이렇게 돌파 양봉이 나왔는데요. 음, 만 천칠백 원, 그 다음에 만 천 원까지, 중간에 만 천사백 원. 만 천사백 원이 매수 급소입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는 좀 적게 잡으시고요. 여기 계속 지지라인이 나왔었죠. 근데 만 천칠백 원 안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 여기에 이게 만 천 원, 만 천 원은 잘 안 잡힐 가능성이 크고, 그 다음에 오늘 시가 만 팔백 원인가요? 만 칠백오십 원, 어, 깨지면 당연히 손절하고 내, 나와야 되는 부분이고, 아마 만 천 원은 안 잡힐 가능성이 좀 커요. 등가격이 여기입니다. 만 천사백 원. 만 천사백 원이 매수 급소니까, 어, 이렇게 한번 분할 한번 보시고, 음, 손절가는 종가로 만 천 원 밑으로, 어, 깨는 거를 확실하게 좀 보고 손절하셔야 되고, 오늘 시가 만 칠백오십 원을 잡는 게 원래는 맞습니다. 어, 손절폭이 좀 깊긴 해요. 그죠? 어, 깊긴 하지만, 음, 확률적으로 굉장히 좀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만 천사백 원 여기서 한번 집중해서 한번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수가, 어, 칠백사십 포인트 이쪽을 한번 위협하면은 그래도 만 천사백 원에서 한번 매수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뭐 한 삼 퍼센트 정도든 아니면 시-, 어, 어차피 나중에 내년을 보면은 얘 또 가야 됩니다. 뭐 그건 뭐 개인적으로 판단해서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일당 벌기 정도만, 어, 노리고 나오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내 씨티씨바이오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음, 아까 얘기했던 애니젠하고 녹십자랩셀 앞저점을, 음, 한번 깨면은 어디선가는 분명히 기관 매수세가 또 유입이 될 거예요. 저가 매수가. 그걸 잘 보고 계셨다가 따라 들어가시라는 거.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